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시편 백삼십육 편의 시인은 우리에게 여호와께 감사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인자하심은 무엇입니까? 긍휼하심입니다. 자비하심입니다. 세상의 작은 자들과 낮은 자들, 없는 자들과 비천한 자들을 멸시하지 않으시고 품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펼쳐서 건져내시고 진토에서부터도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특별히 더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지난 수요일 예배 때 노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입었더라 라는 단어는 발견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노아가 그저 수동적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노아가 하나님의 눈에서 자비를 발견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눈을 바라봤을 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리고 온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찬 것을 보시고 세상을 물로 쓸어버리겠다고 작정하셨습니다. 이제 홍수가 내려 모든 호흡 있는 것들을 다 쓸어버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노아가 하나님의 눈에서 발견해야 할 것은 자비가 아니라 진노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노아는 하나님의 본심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서도 사람들이 죽기보다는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진노가 하나님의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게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 중에 누군가는 돌이켜 방주에 들어가 구원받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허나 노아의 가족 빼고는 그 누구도 회개해서 주님께 돌아온 자가 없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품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인자하심이 끝이 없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은 선하시며 인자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가득합니다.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온 우주의 인자하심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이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십니다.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시고 그들을 위해 기적을 베푸시며 모든 대적을 물리치신 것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건지시고 우리를 위해 지금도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며 우리의 원수 마귀가 우리를 건드리지도 못하도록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선함과 인자하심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시다. 우리를 향해 언제나 자비를 베푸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높이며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